할렐루야. 오늘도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나누는 이 시간, 이 말씀이 이해되고 깨달아지고 믿어지는 성령의 역사가 함께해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깨닫고 말씀대로 순종하는 자로 변화되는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 11장 1절로 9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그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을 것이며 그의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며 그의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하며 공의로 가난한 자를 심판하며 정직으로 세상에 겸손한 자를 판단할 것이며 그의 입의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그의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일 것이며 공의로 그의 허리띠를 삼으며 성실로 그의 몸에 띠를 삼으리라. 그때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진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아이에게 끌리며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들의 새끼가 함께 엎드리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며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하며 젖된 어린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을 것이라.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아멘. 오늘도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길 바랍니다. 지난 시간 잠깐 생각해 보면 우리 하나님은 그의 택한 백성에게는 밝은 빛으로 그의 삶을 인도해 주십니다. 반면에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에게는 소멸하는 불이 되셔서 그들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지요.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저 북이스라엘 그리고 앗수르 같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나라들을 향해 하나님 반드시 소멸하는 불이 되실 것이다 예언을 했습니다. 근데 이사야 10장의 예언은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요. 바로 이것은 남유다를 향한 경고이기도 했습니다. 너희도 저렇게 하나님을 대적한다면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불이 되실 것이다 경고한 것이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남유다도 앗수르 공격을 받겠지만 하나님께서 장차 지켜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예언까지 10장에서 기록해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11장으로 넘어오게 되면 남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심판과 회복을 예언하면서 동시에 메시아의 도래, 메시아의 나라에 관한 예언도 함께 하고 있는 것이 이제 이사야 11장의 내용인데요. 우선 1절을 보시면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며 그랬습니다.
다윗의 아버지 이새의 혈통을 통해서 메시아가 탄생할 것을 예언하는 내용이죠. 앞서서 9장 6절에서 메시아는 한 아기로 탄생할 것이다, 그렇게 예언을 했었는데 여기서는 그 아기가 구체적으로 다윗의 혈통을 통해서 나실 것이다. 즉 왕의 혈통으로 오셔서 우리의 진정한 왕이 되실 것이다 라고 하는 예언인 것이죠. 그런데 이처럼 왕의 혈통을 강조하려 할 것 같으면 다윗의 줄기에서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훨씬 더 설득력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사야는 의도적으로 다윗의 줄기가 아니라 이새의 줄기라는 표현을 썼어요. 그래서 많은 학자들이 여기에 대해서 고민하면서 종교개혁자 깔뱅 같은 사람도 그랬고요. 여러 학자들이 이 표현을 다윗의 집을 의도적으로 비하하기 위해 사용한 표현이다, 이렇게 이해를 했습니다. 왜 그랬느냐? 메시아가 다윗의 혈통을, 즉 왕의 혈통으로 오긴 하시지만, 그러나 화려한 궁에서 온 백성의 관심과 사랑 속에 탄생하시는 것이 아니고요. 왕이지만 비천하게 그렇게 연약하게 탄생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이새의 줄기라는 표현을 통해 얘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다윗은 유명한 왕이죠. 그러나 그의 아버지 이새는 저 베들레헴의 작은 시골에서 양을 치던 이름 없는 목자에 불과했거든요. 그런 이름 없는 목동의 가문에서 메시아라고 하는 자가 정말 자그마한 싹으로, 한 아기로 나온다. 여러분, 이것은 그 싹을 보고도, 그 아기를 보고도 그가 메시아인 줄 아무도 몰라볼 것이다. 그 정도로 보잘것없는 탄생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암시하는 것이지요. 게다가 줄기에서라는 표현도 그렇습니다. 이 줄기에서라고 하는 말은 히브리어로 미케자흐라고 하는데요. 이 말은 단순히 나무줄기를 의미하는 게 아니라 베어 넘어뜨린 나무의 밑둥, 무엇입니까? 그루터기죠. 그루터기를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다시 말해 메시아가 위대한 영웅의 모습으로 탄생하는 게 아니라 왕의 가문이 완전히 몰락하고 파멸되어서 생명의 기운이라고는 조금도 찾아볼 수 없는 비참한 상황, 절망적인 상황 속에 한 싹으로 탄생하실 것이다 라는 것이죠. 실제로 이후의 역사를 살펴보면 유다는 어떻게 됩니까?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하고 70년 동안 포로로 끌려가서 온갖 고초와 수치를 당하게 되지요. 그리고 이제 포로에서 해방되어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을 때 처음에는 정말 큰 기대가 가득 차 있었습니다. 새로운 부흥과 회복을 꿈꾸면서 스룹바벨 성전도 지었습니다. 에스라 선지자를 통해 말씀의 부흥도 일어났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요, 그들은 다윗 왕의 시대와 같은 영광이 회복될 것이라, 새로운 이스라엘 공동체가 세워질 것이다, 정말 큰 기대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기대는 얼마 가지 않았습니다.
회복이나 부흥은커녕 오히려 헬라 제국이 와서 그들을 삼켜버렸습니다. 헬라 제국이 가고 나니까 그 다음에는 로마 제국이 와서 그들을 식민지로 만들어버렸습니다. 끊임없이 그 식민 아래서 고통당해야 했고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혹은 도덕적, 종교적으로 정말 큰 압박과 그 압박 속의 피폐함을 경험해야 했던 것이죠. 그야말로 그들의 상황은 찍히고 잘려서 말라비틀어진 나무 밑둥 그루터기처럼 절망적인 상황이었던 것이죠. 여기 무슨 생명이 날 수 있을까? 여기에 뭐 새싹이 나긴 할까? 라고 싶은 바로 그런 상황 속에서 한 싹으로 아기가, 메시아가 탄생하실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말라비틀어진 그루터기의 메시아는 한 싹으로 탄생하신다는 겁니다. 그 싹은 마른 나무에서 돋아나는 연한 수은 같아서 고운 모양이나 풍채도 없습니다. 흠모할 만한 아무것도 아름다운 것이 없어서 사람들의 주목을 끌지 못할 것이라는 것이죠. 실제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을 때에 당시 유대인들은 베들레헴 마굿간에서 탄생하신 연한 수은 같은 아기 예수님, 정말 흠모할 만한 아무런 모양이나 풍채도 없으신 정말 그 연약한 아기의 모습으로 오신 메시아를 그 누구도 알아보지 못했었죠. 오직 별의 인도를 따라온 동방의 박사들, 양치던 목자들, 그들만 와서 경배했을 뿐 그 싹의 존재는 대부분 알려지지 못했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같은 내용이긴 한데요. 표현이 좀 다릅니다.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그랬습니다. 즉 가장 낮은 곳에서 가장 크게 성장해서 풍성한 결실을 맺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비유적으로 표현한 것이죠. 비록 아무도 모르는 비천하고 낮고 정말 연약한 모습으로 주님께서 탄생하시지만 하나님의 구원사역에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실 것이다. 그분이 메시아다. 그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겨자씨 비유처럼 예수님은 가장 작은 씨앗인 겨자씨의 씨앗처럼 이 땅에 심겨지실 때는요, 아주 작고 보잘것없는 한 아기의 모습으로, 그것도 말구유에 심겨지십니다. 그러나 그 안에는 엄청난 생명력이 있죠. 그 생명력으로 인해 씨앗은 점점 점점 큰 나무가 되고, 이제 거기에 새들이 깃들이고 풍성한 열매도 맺게 되고, 그 가지 아래 그늘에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이 그 아래서 쉼을 누리게 하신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장차 진정한 왕이 되셔서 공의와 성실로 통치하실 것을 예언했습니다. 4절에서 5절에 보시면 공의로 가난한 자를 심판하며 정직으로 세상의 겸손한 자를 판단할 것이며 그의 입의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그의 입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일 것이며 공의로 그의 허리띠를 삼으며 성실로 그의 몸의 띠를 삼으리라. 아멘. 그리스도께서 공의와 성실로 통치하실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가 공의와 성실로 통치하시는 그의 나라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 오늘 6절에서 9절 말씀에 보면 약육강식이 사라집니다. 천적관계가 사라지고 해됨과 상함이 없는 평화의 나라가 올 것을 묘사해두고 있습니다. 6절로 9절입니다. 그때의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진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 아이에게 끌리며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엎드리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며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하며 젖된 어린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을 것이라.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라. 아멘. 여러분, 이처럼 우리 주님께서 다스리는 나라는 죽은 이후에나 혹은 인류 종말의 때에나 경험할 수 있는 그런 나라가 아닙니다. 물론 최종적인 평화의 나라는 이제 인류 종말의 날에 우리가 경험하게 되겠습니다만, 우리는 이 땅에서도 얼마든지 이 평화의 나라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게 어떻게 가능하냐? 바로 지금 이곳에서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여서 예수님을 내 마음의 왕으로 모실 때, 그분이 공의와 성실로 다스리게 될 때 비로소 우리 안에 그 평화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왕이 되셔서 우리의 마음을 다스릴 때 먼저 우리의 마음에 천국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내 마음의 천국이 이루어지게 되면 약육강식의 힘의 논리가 아닌 사랑의 논리로 살아가는 삶으로 변화됩니다. 천적과 적대적이고 죽고 죽이는 관계가 아닌 상호의존, 상생의 관계로 변화되는 것이죠. 서로 해를 끼치지도 않고 상함도 없는 사랑의 공동체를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반복되어 나오는 중요한 단어, 함께라는 단어입니다. 함께 살고, 함께 눕고, 함께 있고, 함께 먹고, 함께 엎드리고, 계속해서 함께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내 마음에 예수님을 모시고 예수님이 내 삶의 왕이 되셔서 공의와 성실로 다스리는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게 되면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과 함께하고 이웃과 함께하는 삶이 가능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내 안에 이루어지게 되면 비로소 우리의 가정에도 그 나라가 이루어지게 되고요, 우리 교회에도 그 나라가 이루어지게 되고, 더 나아가 이 지역 공동체, 조국과 민족 위에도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마음의 천국이 이루어진 사람들이 가는 곳마다 예수님이 다스리시고 예수님이 통치하시는 그곳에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사야 시대에는요, 이 메시아는 꿈이었습니다. 희망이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에게는 더 이상 꿈이 아닙니다. 믿고 예수님을 내 마음의 왕으로 모시면 바로 오늘 이곳에 그분의 나라가 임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새의 줄기에서 난 한 싹이신 예수님을 내 삶의 왕으로 모시고 범사에 그를 인정하십시오. 그가 공의와 성실로 다스리시는 우리의 삶에, 또 우리 공동체에 이제 모든 경쟁과 갈등이 사라지고 오직 사랑으로 하나 되는 하나님의 나라의 도래를 경험하는 축복을 모두가 함께 누릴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이사야 시대의 꿈이었던 예수님을 우리가 믿고 영접하고 예수님과 동행하며 살게 할 수 있게 해주시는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내가 주인된 삶을 이제는 배설물처럼 버립니다. 이제 예수님이 내 삶의 왕이 되셔서 공의와 성실로 다스려 주시옵소서. 이 세상 모든 사람이 꿈꾸지만 경험해보지 못한 그 아름다운 평화의 나라, 사랑의 나라가 내 안에 우리 가정과 교회와 지역과 사랑하는 조국 위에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